안녕하세요. JBS 네트워크 디지털 톡톡 박보경입니다. 언론 매체를 통해 디지털 화폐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그 대표 주자가 바로 비트코인이죠. 현금이나 카드처럼 눈으로 보거나 만질 수는 없지만 온라인을 통해 쉽게 주고받을 수 있는 결제수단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디지털 톡톡에서는 가상화폐에 대한 이모저모를 전해드립니다. 싸이월드의 도토리가 한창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던 시절을 기억하시나요? 가상화폐는 이 도토리와 비교해서 이해하기 쉽지만 도토리와는 다르게 전 세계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화폐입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비트코인은 2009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프로그래머가 만든 가상화폐로 은행이나 중앙권력을 거치지 않고 개인 대 개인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미 국내에는 코빗과 엑스코인을 비롯해 다양한 비트코인 거래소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거래소를 통해 원하는 만큼 비트코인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이용해 수학 문제를 푼 다음 비트코인을 얻는 방법도 있는데요. 채굴 또는 마이닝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채굴량이 정해져 있는 데다가 채굴을 할수록 문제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지금은 일반 컴퓨터로는 비트코인을 캐내기가 다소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하시죠? 현재 국내에는 서울과 부산 등 전국 30여 개의 상점에서 비트코인 결제가 가능합니다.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한 카페에서는 특별한 메뉴까지 따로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전 세계 비트코인 결제 매장은 코인맵 홈페이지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매장들을 이용한다면 해외에서 굳이 환전할 필요가 없어 수수료 절감에도 효과적인데요. 한국의 경우 전국에 30여 개의 비트코인 결제 매장이 있습니다. 인천의 한 제과점을 시작으로 펜션과 카페까지 다양한 상점들이 비트코인을 수용하고 있는데요. 이 중 국내에서 가장 먼저 비트코인을 받은 커피 전문점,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립니다. 서울시 송파구에 위치한 이 카페에서는 비트코인 결제는 물론 비트코인 전문 메뉴까지 따로 출시했습니다. 비트코인 시세에 따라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는 재밌는 메뉴라고 하네요. 달콤한 브라우니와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든든한 바게트 간식까지 카페의 대표는 디지털 화폐의 미래 가능성을 믿고 작년부터 꾸준하게 지켜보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가상화폐 시장이 커질수록 사용할 수 있는 상점들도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디지털 화폐인 비트코인이지만 우리나라 돈으로 빠르고 쉽게 교환이 가능합니다. 한 예로 비트코인 거래소 업체인 코인플러그사에서는 비트코인 전용 입출금기를 제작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번엔 온라인을 통하지 않고 바로 비트코인을 사고 팔 수 있는 ATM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삼성동에 위치한 한 카페, 바로 이곳에 비트코인 입출금기가 있는데요. 기계를 통해 비트코인을 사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이 갖고 있는 비트코인도 판매할 수 있어 얼리 어답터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양방향 입출금이 가능한 이 비트코인 ATM은 하루 평균 60명 정도 비트코인 기계를 찾으면서 카페 명물이 돼가고 있습니다. 또 이 기계는 한국어뿐 아니라 영어 버전도 지원되는데요. 비트코인을 잘 모르는 초보자들은 물론 외국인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됐다고 합니다. 온라인 거래소가 복잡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ATM을 통해 비트코인을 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디지털 톡톡에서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다시 보고 싶으시거나 가상화폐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사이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